안녕하세요. 오늘은 리츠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. 일단 한번 읽어주시고요. 뭐 막 리츠라는 게 솔직히 사전 같은 데 찾아보면 부동산에 투자해서 뭐 어떻고 저떻고 이렇게 얘기 나오는데 그냥 쉽게 생각하면 돼요. 어, 뭐 예를 들면 뭐 투자자 일 번, 뭐 투자자 일 번이랑 이 번이랑 이렇게 여러 투자자들이 모여서 건물을 하나 사는 거예요. 건물을 사가지고 예를 들면 영화관 건물을 샀다. 영화 건물이 이제 이쪽에서 임대 수익이 나올 거 아닙니까? 이 투자자들이 모여서 건물을 산, 거- 산 건물, 이 영화관에서 이제 사람들이 영화관을 이용함으로써 계속 월마다 월세가 나오는 거를 이 투자자들한테 돌려주는 거예요. 말 그대로 뭐 작게는 십 달러 가지고도 이제 소소하게 건물주가 되는 거죠. 저희가 뭐 몇십억 모아서 이제 건물을 못 사니까 어 여러 사람이 모여가지고 한 건물을 함께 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근데 이것도 경기를 많이 타요. 예를 들면 갑자기 뭐 영화관에 불이 나거나 뭐 놀이동산이 뭐 무너지거나 뭐 여러 가지 상황이 있겠죠. 무조건 안전한 건 아니죠, 모든 투자라는 거는. 근데 뭐 어느 정도의 위험성은 보유하고 있습니다. 지금같이 코로나가 엄청 퍼진 경우에는 영화관에 손님이 없다. 뭐 놀이동산에 손님이 없다. 뭐 편의점도 되겠죠. 편의점에 손님이 없다. 뭐 땡땡 편의점이랍시다. 땡땡 편의점이든 뭐 어떤 건물이든 다 돼요. 뭐 스키장도 되고 뭐 끝이 없는 거예요. 뭐 제가 예시로 하나 가져왔는데 뭐 영화관도 있죠. 그리고 이제 뭐, 뭐 골프 연습장, 스키장, 그리고 워터파크, 그리고 뭐, 뭐 여행지도 있고, 뭐 게임 센터도 있고, 피트니스 센터, 그리고 뭐 박물관, 뭐 작게는 뭐 사립 초등학교, 뭐 사립학교 이런 것들 해가지고 학원도 있죠. 어린이들 학원 이런 것까지, 이런 것들에 대한 건물을 그 다 같이 힘을 모아서 사는 거예요. 뭐 이제 뭐 제가 사고 옆집에 누가 사주고 이렇게 각 투자금, 뭐 예를 들면 저는 이 삼 달러 냈고 뭐 이 사람은 뭐 오 달러를 오 달러를 투자했고 이런 식으로 막 각 투자자별로 투자자 그 투자 금액이 다를 거 아닙니까? 그 투자 금액에 맞게 월세를 이 중에서 뭐 오 퍼센트씩 받는다. 뭐 육 달러에 오 퍼센트면 보시면 육 달러를 냈다 하면 이제 예를 들면 수익이 이 이자가 월세가 오 퍼센트라 칩시다. 한 달에. 그러면 일 개월에 삼 달러씩 그 이 투자자 삼 번에게 돈이 들어가는 거예요. 뭐 이 사람은 마찬가지로 이 오 퍼센트만큼 또 오, 오 달러에 오 퍼센트니까 뭐 영 점 이 달러 정도 받겠죠. 이런 식으로 영 점 이 달러. 이거는 이 사람 거. 자, 좀 이해가 되나요? 이 투자자 이 번한테는 이 영 점 이 달러만큼 일 개월에 계속 주는 거죠. 또 이 사람은 또 투자자 삼 번에게 영 점 삼 달러씩. 이 오 퍼센트라는 게 저희가 은행 이자가 그 한 요즘에 이 퍼센트 아래잖아요. 거의 일 점 몇 프로인데 은행 이자보다 많이 벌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겠죠. 대신에 이제 코로나 같은 게 터지면 영화관 문 닫고 요양병원 문 닫고 놀이동산 문 닫고 모든 곳이 문 닫기 때문에 이게 일시적으로 돈이 안 받, 월세가 이제 안 나올 확률이 있습니다.
이런 지금 위기 같은 시절에. 그래서 사람들이 지금 엄청 많이 팔아치웠어요, 리츠라는 것을. 그리고 여기 보면 섹터별 회복 속도인데 주택, 뭐 스토리지, 이거는 데이터 센터죠. 그리고 오피스, 뭐 각종 리츠 종류로 이제 서서히 서서히 회복하면 그 진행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. 또 그리고 이 부분이 필요하시다면 화면을 정지해 놓고 이 각 뭐 리츠별로 볼 수 있습니다. 또 재밌는 게 경기 침체 방어적, 그리고 이사나 해고 이혼 등의 수요 증대인 곳이 셀프 스토로, 스토리지라, 아, 스토리지라고 있죠. 이제 뭐 관련 리츠들이 많습니다. 이 이쪽에 중요한 게 셀 타워랑 데이터 센터가 있는데 이쪽은 말 그대로 이제 저희 그 뭐 클라우드 시스템 있지 않습니까? 그런 데서 이러한 그 결국은 건물 안에다가 그 뭐 용량을 저장할 수 있는 곳을 넣어야 될 건데 그것을 투자하는 리츠들입니다. 이 두 가지는. 그리고 이제 뭐 다음으로 주거용, 그리고 뭐 쇼핑센터나 뭐 이런 것도 있죠. 이런 것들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또 여기서 오메가 헬스케어 있죠. 뭐 헬스케어 쪽. 또 간호나 이 할아버지들 계시는 시니어 하우징들은 이제 코로나 십구에 좀 취약합니다. 할아버지들도 그 계속 병동에 있을 수는 없으니까요. 또 확진자 수가 실질적으로 터지는 곳이 미국 전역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. 부분적으로 터졌기 때문에 예, 굵직굵직한 것들입니다. 특히나 뉴욕 쪽이기 때문에 다른 지역은 그래도 리츠가 괜찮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. 또 이제 뭐 얼마나 확산될지는 미지수입니다. 그리고 이제 뭐 삼성증권에서 나온 자료인데 어, 여기서도 아이오티, 사물인터넷이죠. 사물인터넷은 점점 증가하고 있는 추세고요. 또 자율주행차도 점점 증가할 거라는 전망을 보고 있습니다. 또 이제 데이터 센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뭐 자율주행이든 뭐든 이제 다 데이터를 네트워크를 해야 되니까 이러한 종목들을 확인할 수 있겠네요. 이제 이러한 리츠들 전부 다 살만해요. 지금 전부 매력적입니다. 엄청 다 내렸기 때문에. 그리고 이제 제가 좀 재미로 이번에 샀던 건데 이피알 프로퍼티스라고 이거를 백 주 정도 샀어요. 백 주를 샀더니 한 세전 세금이 뗍니다. 이게 이십, 어, 뭐 십, 이십이 퍼센트인가? 아무튼 세금이 얼마였더라? 잠시만요. 이제 세금이 십오 점 사 퍼센트 떼고 삼십이 점 오일 달러가 들어왔네요. 삼십이 점 오일 달러, 뭐 대략 사만 원 정도 됩니다. 그리고 이거는 팔아치웠어요. 이 좀 오른다 싶어갖고 이 배당 받고 바로 팔아치워가지고 약간 수익을 챙겼습니다. 이 당시에. 이 지금 요쪽에 이 마이너스 십팔 퍼센트 찍힌 건 델타입니다. 델타. 이런 식으로 소소하게 저는 뭐 얼마 투자하진 않았지만은, 어 이제 이백오십만 원, 이백오십, 이천오백 달러 정도 투자해서 약간의 이 소소하게 이 받아 먹었습니다. 이게 매달 나오거든요. 그래서, 그래서 뭐 나름 만족하고 또 다시 또 이번에 리츠를 좀 더 저는 살 예정입니다. 뭐 물론 회사가 망할 수도 있고 건물이 뭐 무너질 수도 있지만요. 이상 영상은 여기까지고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